억수로 간단하네, 그죠? <laughs>
안녕하세요. 5단계 매니저입니다.
마이크 이빠이 돼 있어.
오서정입니다. 오늘 비 오는데 부산에 멀리서 수고들 많이 하셨습니다.
자, 여덟 지점의 정택환입니다. 오늘 고생 많았습니다. 우리 시더스가 빨리 회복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제 다 잡샀죠? 일라이소, 일라이소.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저는 서면 플랫폼의 박다희입니다. 자, 오늘 만나서 반갑고요. 또 노니까 좋네. 집에 있으면 밥 해야 되는데. 남편 밥 차려주는데 밥도 안 차려주고 참 좋네요.
<laughs>
어쨌든 오늘 가는 시간까지 다 안전하고 무사하게 가시고, 우리 여자분들은 <laughs> 미끄러지더라도 어쨌든 고추밭에 미끄러지소. 감사합니다.
아이고, 재밌는 강사님이네, 그죠? 강사님이 참 재밌다, 그죠? 자, 아, 노래 계시면 어디 하는지 묻는데요.
노래 계시 연산동.
일단 나중에 이야기하고요. 자, 앉아서 해야 됩니다. 안 됩니다. 뭐, 목만 쏙 내밀고.
네, 반갑습니다. 부산 성도 플랫폼장 최성도입니다. 하여튼 그 유튜브만 보다가 이게 막상 현장에 와 보니까 너무 감회가 새롭고요. 하여튼 예, 참석 현장에 참석 모해가 늘 마음에 짐이 되는데 오늘 후련합니다. 하여튼 시더스가 빨리 정상화 되도록 기도하고요. 일단 마지막에 제가 장기자랑하고 노래 한 곡 좀 부르겠습니다.
우와, 박수. <laughs> 아, 대단하시네요. 넘겨주소. 한 말씀 하시죠? 오케이, 오케이. 예. 아, 마이크 딱 봤네. 멋있네. 엄청 잘생겼네요. 그죠?
저 부산 수영 플랫폼의 임성수입니다. 여러분들 다 같이 고생하셨고요. 고생하신 만큼 또 우리가 플랫폼장 입장에서는 귀한 돈들이 다 들어가 있기 때문에 그게 뭐 몇만 분의 1이라도 책임을 다한다는 의미에서 무슨 날씨지만은 참여했습니다. 여러분 다 고생했습니다. 네.
아, 요입니다. 요 마이크 일로 넘겨주세요.
오늘 모든 사람들 고생 많이 하셨죠?
저는 저번 주에 대구에서 저 혼자 왔거든요. 근데 오늘은 우리가 내가 막 그래 했지만은 우리 대구에서 오늘 많이 왔어요. 그리고 우리는 앞으로 대구에서 지금 오시는 분마다 우리는 이제 시더스에 뭉칠 겁니다. 뭉치자! 이기자! 감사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저 대구 회원 플랫폼의 금준현이고요. 오늘 유광식 본부장님과 또 이렇게 부산 차를 갖다가 대구로 내리게 해서 또 태워주심에 감사를 드리고요. 또 한 가지는 크리스찬들이 아님에도 불구하고 오늘 보혈 찬송 찬양 이 집회에 참석해 주신 우리 여러분들께 감사하고 또 미안한 마음을 전합니다. 미안한 마음은 뭔가 하면은 이상은 회장님이 크리스찬이라는 것을 팔아서 신뢰를 갖게끔 해서 이 자리에 참석한 사람들이 많음에도 제가 크리스찬의 한 사람으로서 참 미안하다. 저는 그분이 그렇게 많은 죄를 저질른 줄은 몰랐어요. 여자를 보고 음욕을 품은 자는 이미 간음하였다 그랬는데 그렇게 할 정도로 한 것에 대해서 참 미안하다는 말씀을 드리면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늘 이 보혈 찬양 집회에 참여해 주신 아직까지 예수님을 영접하지 못한 분들한테 미안하고 감사하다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마스크 벗고 그린 헤어. 자, 나는 예외 없어. 내한테 걸리면 빼도 박도 못한다. 자, 한번 해줘.
예, 반갑습니다. 오늘 몸도 안 좋았는데 여기 오늘 보혈 찬양 여기 와서 병도 고치고 가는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안 시켰으면 큰일 날 뻔했네.
예, 오늘 막 병 다 고치.
아니, 사람들이 왜 이렇게 자기 관심 가지려고 빼는 것 같아, 그지? <laughs> 어쨌든 감사합니다. 그린 헤어 803의 그 지묘동에 그린 헤어 오면 좀 쉐리 좀 깎아준답니다. 아, 머리만 깎아주는 게 아니고 가격도 <laughs> 깎아준다고.
아이, 머리 아파.
예, 그냥 마스크 끼고 하이소.
죄송합니다.
한마디 하이소.
안녕하세요. 저는 부산 서면 범일팀의 팬덤입니다. 진짜 어깨가 너무 무거웠어요. 그동안 한번 동참을 못 해갖고 오늘 왔다 가니까 너무 편안합니다, 마음이.
우리 팬덤들도 내 회원한테 또 미안하고 오늘 책임 조금이나 벗으려고 오늘 동참했습니다. 오늘 여러분 다 감사합니다. 덕분입니다.
그 다음 주에도 이래 하면 또 오고 싶은 마음이 생길 겁니다. 하여튼 뭐 감사합니다. 자,
반갑습니다. 저는 대구 마이더스 플랫폼의 곽준호입니다. 유튜브로 늘 이성희 변호사님의 그 영상을 보다가 실질적으로 와서 보니까 마음이 든든하고 후련합니다. 그리고 부산 아줌마들 감사합니다. 차를 태워줘서요. 잘 가세요.
아니 부산 아재들한테 고맙다 안 가나? <laughs>
안녕하세요. 오늘 하루가 아주 즐거운 하루가 됐음에도 불구하고 또 이성희 변호사님을 바로 앞에서 이렇게 지켜보고 저하고도 눈도 많이 마주쳤는데 이성희 변호사를 오늘 보고 그 행사장을 보고 시더스는 100% 살아난다는 걸 저는 오늘 확신을 가졌습니다.
야, <laughs> 진짜
다음 기회가 되면 우리 이런 자리에 더 한번 참여하고 해보고 싶은 이런 마음입니다. 감사합니다. 간단하게 마치겠습니다.
저는 늘 화면을 통해서만 뵀는데 오늘 유광식 본부장님 너무 고맙습니다.
아닙니다. <laughs>
<laughs> 그리고 날씨도 안 좋은데 여러분들 참 고생들 많이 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마이크 전달 좀 해주세요, 옆으로.
뒤에 없이 이제 옆을 따로 줘.
<laughs> 이거는 뭐 완전 금술 좋은 부부 같은데, 아, 참.
아이고, 잘 나가던 시더스가 평생 잘 갈 줄 알았는데 이 꼬라지가 되고 나있긴 사실은 너무너무 힘들었어요, 진짜. 극단적인 생활 해봤어요, 저도 진짜.
아, 진짜?
너무너무 힘들었어.
야,
그래서 늘 유튜브만 보고 여기 참석하면 하고 싶어도 실은 뭐 내가 형편이 그런데 이거 어떻게 하겠습니까, 그래. 그래도 뭐 또 어떻게 하든 간에 다음부터는 이제 계속 참석할 겁니다. 하여튼 덕분에 부산 아줌마들 덕분에 우리 참 이래 차 잘 얻어 타고 잘 먹고 하여튼 감사합니다.
아. 내가 오늘 처음 알았는데 남편이 자살하려고 했던 거 알았어요? 몰랐어요?
둘이 같이 죽자 했죠.
어머야.
아니, 2판 4판에도 같이 죽자했어요?
죽으라 하면 같이
한마디 해보이소. 예.
같이 죽자 했지 뭐. <laughs> 아예 안녕하십니까. 아유, 어쨌거나 참 맨날 KTN 방송 보고 또 이 변호사 또 이제 방송 보고 하다가 오늘 직접 보니까 참 감회가 새로웠습니다. 어쨌거나 앞으로 우리 또 자주 또 아까 저 앞에 분이 정든다 하더만은 진짜 일하다가 정들겠습니다. <laughs>
<laughs>
예, 어쨌거나 정들어갖고 시더스 살고 일하면 더 안 좋겠어요. 자주 만납시다.
아이고, 죽는다. 두 분 다 같이 뭐 시절에 죽자 뭐 아니 그래 했는데 요 오니까 갑자기 정이 든다 하니까 더 좋네요.
예, 좋을 때는 괜찮은데 둘이 싸우면 막 죽자.
제가 아까 인터뷰하면서 저 이성희변호사 물건이다 이러니까 서울 사람들 경기도 사람은 물건이 뭔지 잘 모르더라고. 우리 경상도는 뉘앙스를 알잖아요. 그 걸마 저 물건이네 하면 진짜 괜찮은 사람을 물건이라 하거든. 저 앞에는 몰라요 물건. 야 진짜 물건이다 이런데 이성희변호사 진짜 물건이라 하거든요. 정말 사람이 뚝심도 있고 그다음 뭔가 확실하고 뭐 좀 한마디 할게요. 방송이지만은 이성희변호사 막 에? 아이 씨발 씨발 안 되면 <laughs> 진짜 막 그러잖아요. 아이고 그건 나쁜 뜻은 아니고 그 참 재밌는 것 같아요. 아니 변호사가 뭐 묵고 살 게 없나 뭐야 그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참 이렇게 아까 KTN 한국방송 대표를 제가 인터뷰를 했어요. 그래서 내가 이랬지. 아니 취재본부장이 KTN 한국방송 대표를 인터뷰해보기는 처음이다고. 그러니까 그 이성희변호사님을 하늘에서 내려준 사람이라고 이야기를 하더만요. 어쨌든 시더스가 정말 KTN 방송이 여러분들에게 마지막에 유종의 미를 거두는 그런 방송이 되고 싶습니다. 여러분도 계속 응원해 주십시오. 예, 다음 분 말씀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아, 저는 연제제 연일 지점 <laughs> 아, 뭐라 팬덤이라.
아, 예. <laughs>
팬덤입니다. 저도 그 유튜브를 통해서 이성희 변호사님과 또 이렇게 한국 방송에 들었는데 오늘 이렇게 직접 와서 뵈니까 너무너무 진짜 잘하시고 또 저는 변호사님이 계시기 때문에 저희들이 힘이 난다는 것을 오늘 정말 느꼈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저도 다음에 올 때는 저 혼자 안 오고 또 옆에 사람을 새끼를 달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와, 이거는 박수다, 박수. 아니, 저는 뭐 어쩔 수 없이 와야 되잖아요. 내가 이게 무슨 팔자고. <laughs> 근데 뭐 한번 참석한다고 뭐 안 오고 이카까지 걱정되는데 이왕이면 막 쉐리 막 앞으로 몇 분 안 남았는데 다 오십시다. 아마 5월달 안에는 <clears throat> 방판법이 끝납니다. 5월 중순에는 끝날 것 같아요. 끝나면 뭔가 시작이 되지 않겠나 하는 생각이 들고, 저도 오래 안 갔으면 좀 질질 안 끌고 버떡 끝냈으면 좋겠어요. 자, 우리 또 아까도 말씀을 잘 하셨는데 마스크 벗고 한번 얘기했어. 그러면 그냥 안 찍을게. 자, 말만 했어. 안 찍을 테니까 저 하늘 볼게. 자, 다른 사람, 예.
예,
마이크 가까이 대고, 가까이 대고.
저는 부산 QNK 팬덤입니다. 근데 제가 엄 변호사하고 이래 양쪽에 계속 이래 봤는데, 그냥 엄 변호사는 말이 좀 이래 발음이 안 똑똑한 데다가 중간에 말하다가 흐려요. 말이 흐려. 그 끝맺음을 안 하고 또 다른 거 시작하고 하니까 그건 뭐 무슨 말인지 모르겠더라고요. 그래갖고 이제 또 이성희 변호사님은 또 너무 똑똑하고 <laughs> 듣는 거 하고 여기서 또 거기서 그런 거 하고 또 오니까 또 다르더라고요.
달라요.
예. 그러고 또 유튜브 보는 거 하고 실제로 와서 보는 거하고 또 다르더라고요. 그래서 내가 이제 어느 정도 마음이 좀 판단이 서더라고요. 우리 식구들한테 얘기를 아직 안 해서 오는 줄 몰라요.
오늘 저도 처음 봤죠?
예. 이제 방송은 봤지. 방송 봤는데 처음 봤어요. 그래서 내가 이제 어느 정도 판단이 좀 서더라고요. 알겠습니다. 그 이상 오늘 모두 다 수고 많이 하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아까 서울의 종로에 어떤 사람 인터뷰하려고 하니까 뭐 질문을 미리 좀 뭐 할 건지 물어보고 그렇게 해야 이 뭐 하면서 막 또 멀어서 길에 그러면 하지 마소. <laughs> 말라고 아니 어려운 질문도 아니고 뭐 영어로 물어보는 것도 아니고 쉬운 거 물어보는데 하려면 하고 말라면 마소. 그러니까 이제 그래도 하려면 한번 해보시오. 이러니까 <laughs> 이제 내가 정식으로 안녕하십니까, KTN 한국방송 유광식입니다. 이런 쭉 이제 이야기를 딱 하니까 그때 또 자기도 인터뷰하는 것처럼 하대요. 아, 저래 누가 어느 뭐 그래 할지 몰라서 안 하나, 그죠? 그래 하려면 하지. 그냥 편하게 해드리려고 저는, 그죠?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부산 멋드림 플랫폼의 플랫폼장 유혜선입니다.
그 동생이 내를 믿고 있는데.
오늘 제가 두 번째 참석을 했는데 첫 번째보다 오늘이 좀 더 좋은 기운을 많이 얻고 가는 것 같습니다.
아, 진짜요? <laughs>
네. 저희 이제 <clears throat> 팬덤분들도 FST도 물론 뭐 조금 계시지만은 그래도 저희 이성희 변호사님 신탁을 통해서 회복을 원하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앞으로 몇 번 더 참석을 해서 꼭 어떤 정상화되는 그날까지 힘을 보탤 수 있는 플랫폼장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정상화되는 그날까지, 그죠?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옆에 오늘 제일 젊은 것 같은데? 그죠?
감사합니다. 멋드림 플랫폼 팬덤 조정아입니다. 저는 광화문이라는 곳에 시더스를 통해서 이렇게 이제 부르짖으면서 할지는 몰랐고, 저는 종교적으로 잘 이렇게 제가 믿는 종교가 없다 보니까 잘 모르는 상황에서 광화문에 와가지고 많은 분들을 보면서 그냥 기도를 한 것 같습니다. 그런데 제가 느낀 건 시더스를 통해서 새로운 역사가 시작되기 위해서 이런 일이 벌어지지 않았나 싶기도 하고, 이 기회를 통해서 정말 새롭게 거듭나는 시더스가 될 거라고 생각을 하면서 저는 뜻이 있는 곳에 반드시 길이 있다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아이고, 뭐 말씀도 정말 멋지게 잘하시네. 아.
안녕하세요. 저는 천안 쌍용 플랫폼 팬덤입니다. 우리가 바로 빨리 이 시더스가 정상화되기를 바라면서 이 궂은 날씨에 많은 분들 수고 많으셨습니다. 가시는 도착 목적지까지 꼭 편안하게 가시기 바랍니다.
안녕하십니까. 저는 천안 쌍용 플랫폼 팬덤임 이광영입니다. 오늘 전번에 저희들이 갈 때는 천안까지 차를 몰고 가서 다시 본부에서 왔다가 다시 천안에서 차를 몰고 대구 오니까 비용도 많이 들고 힘도 많이 들었는데 오늘 이렇게 부산 차를 이용하니까 참 쉽게 오고 비용도 적게 들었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그래도 부산 아침에 감사합니다 하면서.
부산 아침에 아저씨도 계시던데 <laughs>
<laughs> 괜찮아요. 아니, 아침에만 하면 다 끝나.
부산 아침에 감사합니다.
예, 예,
그리고 오늘 또 뜻밖에도 매일 유튜브에서만 보던 유광식 본부장님을 뵙고 또 좋은 정보를 들었으며 또 광화문에서 이성희 변호사님의 강의를 들으면서 희망이 보이는 것 같습니다. 하루빨리 우리 시더스가 정상화되어서 그리운 옛날로 다시 돌아갔으면 합니다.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아니, 억수로 미인이시네. 야,
저는 미인 아닙니다. 부산 성미 플랫폼의 최경순인데요.
예,
저도 이제 여기 시더스를 한번 서울에 광화문에 와봐야 되겠다고 마음 먹고 여기 옆에 회장님이랑 같이 왔는데 와서 보니까 힘도 나고 응원도 더 앞으로 열심히 해야 되겠다 싶어서 되게 반갑고 즐겁고 모두 만나서 반갑습니다.
예, 예. 예, 아이고, 아까 저 올라올 때는 못 봤는데, <laughs> 어디 갔다 왔어요? <laughs>
네, 안녕하세요.
아, 반갑습니다.
예, 부산의 성미 플랫폼 우병우입니다. 이때까지 몇 달 동안 계속 유튜브로만 보다가 오늘 처음으로 우리 광화문에 왔는데 그동안 참 마음이 너무 쓰였어요. 현장에 오지도 마음은 매일 오고 싶었는데 그동안 못해서 정말 정말 제 마음이 죄송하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오늘 큰 마음 먹고 우리 플랫폼장님하고 같이 이제 현장에 왔는데 참 계속 유튜브로만 보다가 이제 현장에 왔고 실제로 가까이서 겪고 보고 듣고 한 게 참 너무너무 또 유튜브로 보는 거하고 좀 차이가 많았습니다. 어쨌든 간에 오늘 우리 전국에서 팬들이 너무너무 많이 와서 하늘이 놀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하루 종일 비가 온 것 같아요. 뭔가 비가 온다는 거는 좋은 징조가 아닌가 싶습니다. 하루빨리 우리 시더스가 정상화 되기를 기대해 봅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laughs>
안녕하세요. 대구 회원 플랫폼 정건욱입니다. 예, 저는
전신회원 플랫폼.
아니, 잠깐만, 잠깐만.
전에
지금 해온 플랫폼 장님이 지금 고소당해가 있는데, 해온 플랫폼장이 지금 놀래 자빠지겠어요.
예, 예,
왜냐하면 해온 플랫폼에 지금 803 지미동부터 해서 엄청나게 지금 이쪽으로 많이 이성희 변호사 쪽으로 다시 이제 제대로 알고 돌아오거든요.
예, 예, 예.
그 해온 플랫폼장님한테 먼저 한 말씀 하이소.
그 여석구 플랫폼장님 저하고도 개인적으로도 잘 아는데요. 정신 좀 차렸으면 좋겠어요. 그 제가 팬덤 비대위에 있을 때 그 이상은 회장 그 구속되고 회사가 이렇게 되고 난 뒤에 저는 계속 눈팅만 하다가 1500명 들어가 있는 방에 눈팅만 하다가 너무 아닌 소리들만 시간 끌게 하고 팬덤들을 호구로 보는지 말도 안 되는 소리만 하고 해서 왜 이상은 회장이 꼭 나온다, 나오면 좋지만은 저는 주장을 이렇게 했습니다.
아가 좀 뭐라 카이소.
안 나오더라도 우리 팬덤들이 살 길을 찾아가야 되지 않겠느냐. 왜 이상은 회장 나오도록만 기다리고 있느냐. 우리는 이상은 회장이 없더라도 어떻게 해나가야 된다. 그 대책을 세워야 되지 않겠느냐.
그래 지금 팬덤들이 지금 죽어가는데 보석금만 해도 지금 엄청나게 들어갔답니다.
예. 그럼요. 그리고 예.
지금 작년 12월 말까지 한 100억이 들어갔다. 100억.
예.
예, 보통 돈이 아니잖아요.
예.
예, 계속 말씀하세요.
그거 다 조사해야 됩니다. 조사해가지고 회사 공금에 손을 댄 것 같으면은 그거는 횡령으로 추가로 더 제가 더해질 거고요. 그래서 저는 그 팬비에서, 팬덤 비대위에서 제가 우리 손해보고 지금 힘들어하는 그 팬덤들을 위한 말은 없고 그 리더라는 사람들이 전부 다 회장님, 회장님 나와야 된다. 무조건 회장님, 회장님. 팬덤들 하루하루 힘든 팬덤님들한테 어떻게 우리가 이 팬덤님들 어떻게 살려야 된다. 남은 얼마라도 어떻게 해야 된다. 이런 대책은 하나도 없어요. 하나도 없고, 그래 지원복 해가지고 뭐 어떻게 한다. 대책도 없어요. 어떻게 뭐 뚜렷하게 해준단 말도 없고. 그러면 그네들은, 그래서 제가 회장님이 못 나오면 좋지만 못 나오면 우리 팬덤들을 어떻게 해서 앞으로 대책을, 아니면 채권대라도 꾸려서 재산이라도 우리가 확보해놓고 압류라도 해놓고 이렇게 해야 되지 않느냐. 재산이 날아가기 전에 그렇게까지 주장을 하고 하다 결국 쫓겨났습니다. 결국 그 손혜진인가 그 패거리한테 쫓겨났는데 어느 유튜버 뭐 엄 변호사, 이성희변호사 뭐 전부 다 얘기를 다 들어봐도 엄 변호사는 한마디로 그 말만 전하는 팬들에 대한 대책은 없어요. 그 사람이 말만 전하는 사람이고 월급만 받는 사람이고, 제가 볼 때는 팩트를 가지고 정확하게 얘기하는 분은 이성희 변호사님이었습니다.
이성희 본전 밟아놓으시고 내 상성도
그래서 여기 오신 분들 모두 힘들고 또 나는 본전을 찾았더라도 내 밑에 내 지인들이 힘들어하는 상황이 있으니까 그 책임감에 오신 분들도 아까 계시더라고요.
바람 그거는 이성희 변호사가 아무 상관없고
많습니다. 예.
예, 그래서 저도 또 제 밑에 있는 분들 손해본 분들한테 굉장히 미안한 마음이 있고 크게 손해본 분은 없지만은 그래도 저부터도 뭐 선수금을 다 못 찾아서 아직 몇 천을 못 찾은 상태인데 우리 여기 오신 모든 팬덤님들 다 여기 계신 분들은 다 아실 것 같아요.
생각에는.
유튜브를 보나 우리 방송에 KTN 우리 유광식 취재본부장님 <clears throat> 방송도 많이 보고 이렇게 들어보면은 어느 분의 말이 우리 팬덤들을 위한 말인가 어느 정도는 다 느끼시고 참석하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한 분이라도 더 우리 이성희 변호사님 쪽으로 힘을 실어줘가지고 옳은 길을 가는 분한테 힘을 실어줘서 우리가 100% 본전을 못 찾더라도 그게 10%가 됐든 30%가 됐든 우리가 다 같이 그나마 손해를 조금 회복할 수 있는 그런 단체가 되고 그렇게 좀 잘 됐으면 하는 바람이고요. 오늘 부산에서 앞에서 리더하시고 이렇게 많은 팬덤님들 속이라도 편하게 이렇게 모으셔가지고 앞에서 앞장서서 일해주신 부산, 대구 리더분들한테 감사하다는 말씀을 드리고 유광식 취재본부장님께도 저희들이 오늘 온 거는 유회사님하고 저하고는 유광식 취재본부장님 전화를 받고 이렇게 참석하게 됐는데 너무 감사드립니다. 우리 다 같이 합심해서 이성희 변호사님한테 힘 실어주고 거기서 올바른 길을 갈 수 있도록 우리가 응원과 감시와 모든 것을 함께 하면서 앞으로 잘 돼 나갔으면, 잘 풀려 나갔으면 하는 그런 마음이 큽니다. 감사합니다. 너무 길게 했네.
예, 조금 짧게 해 주세요. <laughs>
회원 플랫폼 요애자입니다. 저는 오늘 이 장소, 이 현장에 참가해서 느낀 점이 뭐냐면, 원래는 저 대한민국에 와서 투자를 잘못해가지고 아주 실망이었었는데, 오늘 모든 상황을 보는 가운데서 실망이 희망으로 바뀌었습니다.
아, 오늘 좀 앞에 가 있었습니까?
네.
아, 이성희 변호사님 직접 만나봤네, 앞에서.
그래서 첫째는 오늘 저한테 기회를 준 유광식 본부장님한테 감사를 드리고요.
아이고.
이 자리에 있는 리더님들 그리고 팬더님들한테 감사를 드립니다. 저희 생각이 바꿀 수 있는 건 희망이라고 저도 생각하고 있습니다.
예.
지금 저희 생각은요, 힘을 합치자 하는 게 힘이라는 건 곧바로 돈이라고 생각합니다.
예.
이게 사업하자고 모두 투자를 해서 뭐 0.1%의 부자로 되자 하다가 지금 당했는데요. 저는 이 힘을 합치는 게 있잖아요. 계획적으로 어쨌든 회장님이 돈 한 푼도 안 내놓고 뭐 사랑하시는 존경하시는 팬더님들 이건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박수!
사랑하시고 존경하면 돈부터 내놔야죠. 왜 본인이 돈을 꿍꿍 묻어놓고 1푼도 안 내놓고 사랑합니다, 존경합니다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있잖아요. 첫째는 힘을 모인다는 건 우리 잃어진 돈을 찾아야 될 거 아니에요. 돈이 있어야 뭘든 할 수 있잖아요. 저는 그렇게 생각하는데 오늘 조직한 모든 리더님들한테 고맙게 생각하고요. 저희 희망이 현실로 어느 날을 기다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